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한번 나와봤고요. 여기 현장은 이렇게 멋진 양창형 구조의 거실로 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총 한 개동 162세대 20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자주식 주차로만 100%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 매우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분양가를 세대별로 각각 다르지만 약 8천만 원부터 1억 원가량 분양가를 확 낮춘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이렇게 분양가를 확 낮췄기 때문에 입주금도 내 돈 300만 원이면은 전액 대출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금 적은데 아파트 찾고 계셨던 고객님들 여기 현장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위치적으로는 주안역 도보 약 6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도보 약 6분, 7분 정도면은 지하철 이용이 가능하고요. 주안역은 인천 2호선과 1호선이 위치하고 있는 더블 역세권 지하철입니다. 또 7호선 환승하기도 매우 편리하고요. 인근에 도화 IC가 차량 한 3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고속도로 이용도 매우 편리해서 차량 이동 매우 편리하고요. 또 도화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셔도 통학 걱정 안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분양가 저렴하고 입주금 적은 위치 좋은 신축 아파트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27평 정도 사용하게 되는데 현관도 그에 맞게 정말 잘 나왔습니다. 키 큰 장 4칸 준비되어 있고요. 벽면도 깔끔하게 벽지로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모습 보이고요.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뒤쪽으로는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이제 거실이랑 안방이 있는데 거실 부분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조금 전 보셨던 거실 모습인데 거실이 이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 막힘도 없다 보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또 거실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약 4.3m 정도 사용하는 거실 폭으로 양창형 구조의 넓은 거실 폭이 더해지니까 개방감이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요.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멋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양창형 구조다 보니까 가구 배치하기가 정말 이쁠 것 같은데 지금처럼 기역자형 소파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소파 자리도 넉넉하다 보니까 이제 안마의자 같은 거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는 향이 동서남북 향이 다 있는데 지금 보시는 타입은 남향, 서향 이렇게 남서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TV art wall 자리 보시면은 아트 월도 지금 멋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멋스러운 거실 같이 둘러보았고 맞은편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주방 구조는 11자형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동선 매우 편리하고 여기 안쪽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안쪽에 이렇게 정말 큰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대면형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쪽에 가스 쿡탑, 3구 쿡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오픈형 후드도 파세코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오른편으로 보시면은 조리대 공간이 매우 넉넉해요. 이렇게 양쪽에 조리대 공간이 있고요. 싱크볼도 대형 싱크볼 사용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수납 공간 저희 고객님들 매우 중요하잖아요. 여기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고 여기 키 큰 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쿡탑 밑으로도 뭐 밥솥자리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키 큰 장 보시면은 여기 전자레인지 자리 보이실 텐데 여기 수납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양념통이나 기타 부자재들 이렇게 보관하기 정말 좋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식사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4인용 식탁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원탁 테이블 두셔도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제 이쪽 벽면에 두시면 되는데 양문형 2대 충분히 들어갈 만한 넓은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옆에 베란다 있는 거 우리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시는데 이쪽에 베란다가 정말 크게 나와 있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지금처럼 선반이나 수납장 짜셔가지고 세탁용품 많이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예, 지금 보이시는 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이렇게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실 옆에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 사이즈는 지금 보여지는 곳만 3m, 2.7m 정도 사용하시게 되고요. 여기는 지금 아파트다 보니까 안방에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 폭이 정말 넓기 때문에 뭐 웬만한 짐 다 여기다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캠핑용품 같이 큰 짐들도 무리 없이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안방은 이게 끝이 아니라 안쪽에 여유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붙박이장과 화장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은 뭐 지금 테이블 놔져 있지만 한쪽에 장을 더 짜시면은 웬만한 부부 옷은 전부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다시 현관 쪽으로 가볼 텐데 각 방들 그리고 메인 욕실 설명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2m, 3.2m 정도 사용하시게 됩니다. 지금 아이들 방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 지금처럼 싱글 침대 그리고 아기자기한 이런 수납장 지금처럼 배치 그대로 똑같이 하셔도 우리 아이들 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중간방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3.2m, 2.6m 정도 사용하시게 되는 중간방인데, 여기는 싱글 침대, 책상, 붙박이장, 가구 3종 세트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니까 저 같은 성인 자녀분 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전세대 메인 욕실에 이렇게 욕조가 배치되어 있어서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거울 수납장이랑 세면대 선반까지 길게 준비되어 있고, 욕실 폭이 크다 보니까 샤워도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같이 둘러보았는데요. 분양가도 2억 중반대부터 시작으로 정말 저렴하고 입주금도 단돈 300만 원만 있으셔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분양가 착하고 위치 좋은 신축 아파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